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Omnifactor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요 녀석 그 오토메이션 인터페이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Extended Crafting Table 얘를 자동화를 좀 시켜봤죠. 그래서 tier 2 micro miner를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놔가지고 지금 라돈을 얻는데 그렇게 크게 무리가 없게 잘 얻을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또 해볼 거는 이제 저번 시간에 이 드라코니움 ingot을 좀 만들려고 <laughs> 여기저기 노력을 했었는데 결국 이 드라코니움 ingot을 굽기 위해서 필요한 그 코일을 만들기 위해 이제 이 녀석 tier 5 micro miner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근데 얘를 만들려면은 tech를 한참 올려야 됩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tech를 조금 올려주도록 합시다. 일단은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해야 되는 것 중에 안 한 것들이 좀 있잖아요. 이런 것들 그리고 요런 애들 좀 해가지고 일단은 퀘스트를 좀 뚫어 가지고요. 다음 이제 진행할 것들, 필요한 것들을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crystal processor 이거 말이죠. 하나 꺼내 가지고 퀘스트 완료는 하긴 해야겠어요. 일단은 저번에 크리스탈 저 processor 하나 정도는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일단 저거 하나 만들고요. Crystal processor 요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 만들면 나오는 걸 이제 하나 버리고요. 저거 하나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걸 자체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퀘스트 완료가 안 됐었죠. 이거 아무리 클릭해도 조합법이 나오지 않는 이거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른 거 조금 해볼까요? 우선은 필요한 것 중에 안 한 것들이 좀 여러 개가 있는데 특히 수소 한번 정제해서 나오는 거 가지고 이 녀석 뭐죠? 뒤로 미드 이 드릴티움인가요? 디리티움. 아무튼 이 녀석을 좀 만들어 봅시다. 얘도 만들고요. 그 다음에 더 나중에 필요한 뭐 이런 것들 한번 조금 일단은 만들어 봅시다. 여기가 마무리라서 더 이상 이걸로는 뭐가 열릴 것 같진 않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일단은 좀 다 개방을 좀 해놔야겠어요. <laughs> 퀘스트를. 좋아요. 일단은 그러면은 HV 만들고요. 여기서 필요한 게 이제 이 녀석이죠. Autoclave 얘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 들어가는 게 stainless steel plate네요. 아, plate가 없나요? <laughs> 아마 아이고, 뭐 하는 거죠? 자, stainless steel plate를 만들어 줍시다. 4개 필요하니까 4개만 만들어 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 녀석 turbo centrifuge 얘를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얘 같은 경우에는 금방 만들 수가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tungsten steel 드럼이 필요하겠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steel cobbled 말고요. Plate 좀 만들어 놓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한 개 정도만 있으면은 충분하겠죠? 뭐 더 필요할까요? 아무튼 요거 하나 챙겨가고요. 그 다음에 A에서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저장버스, 인터페이스 뭐 이런 것들 좀 챙겨가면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우선은 이 centrifuge랑 이거, 얘까지 만들어 갈까요? 그냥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액체 주입구가 필요하고요. 이제 여기서 필요한 게 수소랑요. 그 다음에 뭐였죠? <laughs> 확인을 잠깐 해봅시다. 예, DEU? 제가 좀 필요하죠. <laughs> DEU? 조금 있네요. 좋습니다. 요거 가지고 가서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하죠. 자, 우선은 이 위쪽에 HV 기계들을 좀 설치를 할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놨기 때문에 여기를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다가 일단은 centrifuge 설치를 해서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는 tungsten steel 짠 설치를 해주고요. 드럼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수소를 공급을 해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수소 넣어주면은 수소가 들어가서 만들어 줄 건데 굉장히 느리네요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오는 거를 위로 보내주도록 세팅을 해주면은 이쪽에 들어가겠죠? <laughs> 좋아요. 그 다음에 이 위쪽은 이제 이 액체 저장 버스를 연결을 해줘야겠죠. 해주고 연결해주고 여기다가는 요거 등록해주고요. 다음에 다 넣어주면 잘 들어가겠죠? 좋습니다.
잘 비워주고 있고요. <laughs> 좋아요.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이제 Advanced Autoclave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제 만들려는 거 정제를 좀 시켜주면은 되겠죠. 좋습니다. 이거는 이쪽에서 이제 액체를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양동이를 집어넣으면 안 되는 것이었네요. 그래서 넣어주고 그러면은 차겠죠. 이제 여기를 세팅을 좀 해주도록 합시다. 놓고 이제 드라이버로 체크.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하나 바꿔가지고요. 여기다 놔주면은 사용할 준비가 완료가 됐나요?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템 꺼낼 수 있도록까지 세팅을 해주면은 이제 조합법만 그 패턴에다가 새겨가지고 오면 되겠네요. 좋습니다. 봅시다. <laughs> 자, 우선은 꺼내야겠죠. 이 녀석을 가져다가 먼저 딱 정제를 시켜볼 건데, 우선은 조합법 등록부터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조합법 등록을 해주고요. 가지고 가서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자, 우선은 여기다가 조합법 넣어주고요. 일단 가지고 온 한 세트를 집어 넣어주면은 이제 정제를 해주겠죠. <laughs> 좋습니다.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선 만들어져서 저장되어 있는 것들은 나중에 뭐 딴 곳에다가 또 쓸 때 알아서 인식을 해가지고 가지고 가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. 좋아요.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 나온 거 하나를 꺼내서 일단은 퀘스트 완료를 해야겠죠. 요거 꺼내서 완료를 해주고요. 퀘스트도 아마 완료가 됐을 겁니다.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warp core 얘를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야 될 게 굉장히 많군요. Block of titanium 15개. 오호, 엄청 비싸군요. <laughs> 자, 요것도 일단은 만들어 볼까요? 비싸기는 엄청 비싸군요. 일단은 티타늄 플레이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군요. 만들 수 있을까? 프로젝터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기왕 이렇게 된 거. 자, 우선은 그러면은 하나씩 좀 등록을 시켜놓고 하나 만들어 봐야 되겠죠? 이거, 그다음에 이거, 이거, 아, 잠깐만. 아, 알루미늄 블럭. 아, 알루미늄도 만드는데 그렇게 쉬운 건 아닌데. <laughs> 황금 블럭은 제일 만들기 쉬운 것 같네요. 이 중에서. 좋아요.
등록돼 있고요. 얘는 다음에 input hatch까지. 좋아요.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아마 이거는 뭘 만들 때 쓰던 건가? 아, 워프. 아, 이거 그거네요. <laughs> 그 두 공간에다가 연결시켜 가지고 뭐 날라다니게 하는 그거였던 것 같은데, 일단은 재료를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. Warp controller 얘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 게 이만큼 있으니까 일단은 센서부터 조금 만들어 줄까요? 아마 자동화가 돼 있나요? <laughs> 센서 자동화가 돼 있네요. 이거가 그러면 3개만 더 만들면 되는 거고요. 3개 더 만들 건데 platinum rod를 만드는 게 등록이 안 돼 있네요. 그러면은 platinum rod 만들 수 있도록 등록을 시켜주고요. 플래티넘은 많이 있으니까 잠깐만, 이 platinum이 이 플래티넘 맞나요? 일단 확인을 좀 해줘야 됩니다. <laughs> 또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rod를 만드는 곳이 여긴 아니고요. 여기는 꽉 찼나요? 아, 꽉 차버렸네. 그렇다면 없어? <laughs> 그래요. 일단은 rod를 만드는 곳이 없군요. 이것도 HV로 조금 해결을 봐야 될 것 같군요. 굉장히 rod를 만드는 경우가 많았나 보군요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rod 만드는 거는 뭐였지? 이거였나? 이거 아니고요. <laughs> Compressor 아니고요. 아하, 어디 있어? 이 녀석이군요. 요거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아, 피스톤. 일단은 이게 HV 피스톤이죠. HV 피스톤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좋습니다. 나오면은 바로 조합을 해보도록 합시다. 만드는데 오래 걸리려나? <laughs> Stainless steel plate 만드는데 좀 걸리네요. 좋습니다. 아, 이건가요?
짠. HV 피스톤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왜 두 개가 나와 있지? 좋아요. 이렇게 해서 가지고 와서 설치를 하고요. <laughs> 자동화까지 좀 등록을 해줘야겠네요. 자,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달고요. 여기다가 요거 넣어주고 그 다음에 AAE 여기까지 연결해주면 될 것 같네요. 좋아요. <laughs> 이제 만들어라고 시킬 수 있겠죠. 자, 봅시다. EV 센서, EV 센서 이거 3개 만들어라고 시키고요. 그리고 더 필요한 걸 좀 봅시다. 나머지는 다 있나요? 없고요. 일단은 스크린 하나 만들어 줄 건데, 아니 이거 쪼개는 게 어려워서. <laughs> 좋아요. 자, 스크린 하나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나머지는 뭐 이제 센서는 자동으로 만들어 줄 거고 이거 정도 만들어 주면 되겠네요. machine block 일단은 꽤 필요할 거예요. 한 3개 정도는 필요하겠죠? 아닌가? 더 필요하려나? 더 만들어 봅시다. 이거 몇 개나 필요했죠? 4개 정도가 있어야 되네요. 그러면은 조금만 더 만듭시다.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요 녀석을 바꿔주면 되겠네요. 아, stainless steel plate가 봅시다. 그러면은 일단은 7개니까 28개 정도 필요하나요? <laughs> 자, 우선은 스테인리스 플레이트 요게 30개 정도 만들면 뭐 충분하겠죠. 만들어라고 일단 시켜주고요. 나머지 것들을 좀 봅시다. 우선은 block of nether star 얘 같은 경우에는 만들 수가 있는 건가요? 만들 수가 있나? 일단 하나 만들 수가 있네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루미늄 블럭은 4개가 필요한데 아직 없네요. 일단 루미늄 블럭을 그럼 조금만 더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루미늄 블럭을 이것도 한 30개 만들면 되겠네요. 30개 만들어라고 일단 시켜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티타늄 블럭도 4블럭이 필요한데 다행히도 티타늄이 조금 있었네요. 좋아요. 자, 이렇게 집어넣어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미늄만 다 만들어지게 된다면 충분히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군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input hatch 정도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MV input bus 아마 이게 있나요? 없죠. 그래서 <laughs> MV input bus를 조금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Machine 홀이 있기 때문에 input bus 만드는 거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네요. 상자 input bus 좋아요. 이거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만들어야 되죠. 7개 만들어졌으니까 얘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여기에 생각외로 <laughs> 아까 이 machine statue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가 남겠군요. <laughs> 좋아요. 루미늄이 그렇게 빠르게 나오는 편은 아니라서 좋아요. 그리고 warp controller 얘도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녀석이죠. Holo Project. 여기도 티타늄 plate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optical sensor가 들어가는데 여기에도 EV 센서가 하나 들어가는군요. <laughs> 자, EV 센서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 하죠. EV 센서 간단하게 이렇게 일단 만들고요. 얘 아마 그렇게 간단하게 빠르게 만들어 주진 않나요? <laughs> Plate 만드는데 좀 걸리고요. 그 다음에 서킷 만드는데 좀 걸리네요. 얘만 이제 만들어지면 바로 작업을 해주겠죠. 좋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그 크리스탈 서킷 그거를 좀 바꿔줍시다. 크리스탈 서킷 하나 꺼내고요. 얘를 일단은 게임 모드 가서 얘 하나 버리고요. <laughs> 크리스탈 쪽으로 바꾸도록 하죠. 크리스탈, 어딨니? 안 보여. <laughs> 그 이름이 크리스탈 어쩌고가 아닌가요? 일단 확인을 좀 해보고요. 봅시다. 여기인가요? Processor, crystal processor 맞는데? 자, 다시 검색을 해보도록 하죠. 아예 없잖아. <laughs> 없는걸요? 여러분, 이걸 어떻게 완료를 해야 되는 건가요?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강제로 완료를 해줘야겠어요. 봅시다.
그래서 edit takes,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지? 아니요, 아니요, 취소, 뒤로. 이거 어떻게 바꿔야 될까? <laughs> Takes list object. 굉장히 어렵군요. <laughs> 이거 완료를 시킬 수가 있을 텐데 어떻게 완료를 시키지? 예, 전 완료만 시키면 되거든요. 자, 다시 끄고요. Admin에서 complete, 지금 보고 있는 걸 아마 complete 시켜줄 것 같은데 complete로 하죠 그냥. Complete, complete. 아, 퀘스트 아이디가 필요해? 이거 퀘스트 아이디가 뭔가요? 그래서 <laughs> 퀘스트 아이디가 뭐야? 왜 이렇게 해놓은 거죠? <laughs> 야, 이거 퀘스트 아이디 좀. <laughs> 퀘스트 아이디 crystal processor가 아니라 바꿉시다. 그냥 바꾸도록 하죠. <laughs> 자, 서치에 가서 이 녀석으로 바꿔주면 되겠네요. 완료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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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그리고요. 그러면 이제 바뀌었나요? 바뀌었네요. 좋습니다. <laughs> 이거 퀘스트 하기가 이렇게 어려워서야. 자, 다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일단은 임의로 바꿨고요. 저걸 만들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죠. 좋아요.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놨던 거 크리스탈 서킷 꺼내서 퀘스트 완료를 해주도록 합시다. 이거 왜 저걸로 돼 있죠? 근데 <laughs> 쟤만 뜬금없이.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하던 거 마저 좀 하도록 합시다. 자, holo projector 만들 건데 여기에 들어가던 이 녀석 센서 EV 아마 다 만들어졌을 거고요. 그러면 optical 센서 만들어주고 holo projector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티타늄 플레이트가 없네요. 요거는 <laughs> 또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좋아요. 티타늄 플레이트 아마 5개였던 것 같은데 5개 만들어주고요. 좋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 짠. 좋아요. holo projector도 만들어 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충족해 줘야 되는 게 아까 요거 만들어 줘야겠죠. 루미늄 개가 아마 다 만들어졌겠죠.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만들어주고, 티타늄 블럭이 엄청 많이 필요했었던 것 같은데 그거 좀 확인해 봅시다. <laughs> 나머지는 다 만들어졌네요. 15개 블록을 만들 수 있는 양이 있을까요? 일단은 황금 블럭 2개, 얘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니까 황금 블럭 하나 2개 만들어주고요. 그 다음에 티타늄 블럭이 필요하네요. 만들 수 있을 것도 같고, 30개나 만들어주는군요. 자, 절반만 필요하기 때문에 <laughs> 다시 요거는 원상복귀 시켜 놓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은 모든 게 다 완료가 된 것 같네요. 좋아요. 자, 요거를 일단은 설치를 또 해야 되는 건가요? <laughs> 이 holo projector를 쓰려면은 봅시다. 이거 말고 밑으로 내려가면 아마 warp core라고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줄 건데, 간단하게 좀 설치를 해볼까요? 자, 우선은 여기다가 설치를 할까요? warp core 하나 놓고요. 이건가요? 요거를 여기다 놓고, 그 다음에 여기는 block of titanium이네요. 이거를 안 만들어 봤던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자, block of titanium 놔주고요. 가운데는 이제 황금 블럭이군요. 놓으면은 아마 이 다음 층으로 올라갈, 왜 안 올라가죠? 아, 저기요? 아하, Shift하고 휠 클릭을 해줘야, 휠을 돌려줘야 되는군요. 좋습니다. 이거, 그 다음에 여긴 또 황금 블럭이군요. 놔주고요. 다시 Shift 휠, 그 다음에 티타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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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타늄. 좋아요. 그 다음에 여기는 input hatch인가요? Input hatch 한 번 더 올려주면 없어? 이게 완료인가요? 잉? <laughs> 이게 완료라고요? 아, 잠깐만, 이렇게 생겼다고? 그래서 컨트롤러는 어디 들어가는 거죠? <laughs> 컨트롤러를 넣는 곳이 없는데요? 이게 완성품이라고요? 아하, 어? 완성이 됐다. <laughs> 좋아요. 얘 프로젝트 어떻게 끄더라? 아, 몰라. 안 꺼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만들어졌는데 어떻게 쓰는 거죠? 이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쓰는 법을 좀 공부를 해야긴 해야겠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몇 가지 막혀있던 퀘스트들을 조금 진행을 하는데 좀 주력을 해가지고 몇 가지만 좀 진행을 좀 해봤습니다. 특히 이 녀석 그 뭐죠? Advanced Rocketry 쪽에 <laughs> 뭔가 정체를 알 수 없는 <laughs> 그걸 하나 만들어 봤는데, 아, 그리고 이제 그 퀘스트가 좀 꼬여있던 이 크리스탈 프로세서 쪽도 임의로 이제 그 뭐야, 이 quest book, 그러니까 Better Questing 저거 뭐야, edit를 좀 이용을 해가지고 풀었는데 <laughs> 저건 왜 꼬여놨죠? 알 수가 없네요. 좋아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!